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 것 다온컴퍼니의 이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보실 물건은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한 시흥 프라임캐슬 오피스텔입니다. 시흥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선시공 후 분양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현재 사람들이 입주를 해서 살고 있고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이 건물은 총 10층짜리 건물이고요. 1층과 2층 그리고 8층까지는 상가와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해 있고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9층, 10층에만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올려드린 영상 같은 경우는 내부 구조만 찍어놨고요. 이 오피스텔의 장점과 단점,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 또 올려두었으니까 그 영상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희 다온컴퍼니는 고객님들에게 별도의 수수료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고객님들과 부동산 소장님들 모두 언제라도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흥 어디를 가셔도 꼭대기에 이렇게 옥상 정원을 잘 꾸며둔 곳은 없습니다. 밤에 내려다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비가 좀 와서 안개가 좀 많이 꼈네요. 대략적으로 옥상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안 프로그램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보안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정도 평수로 들어가면은 금액대가 7, 8만 원씩은 나오는데 여기는 관리비에 포함된 게 15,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고, 이 얘기는 이제 여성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보시는 것처럼 현관문은 꽤 넓은 편이어서 신발 같은 경우 놓기 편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신발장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 보통 이렇게 높낮이 조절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이제 부츠 같은 거 놓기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전체적인 느낌으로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들어가서 보시면은 왼쪽에 이제 욕실 있고 오른쪽에 싱크대, 쭉 들어와서 보시면은 왼쪽에 이런 식으로 팬트리까지 다 나와 있고요. 기역자 구조라서 안쪽이 잘 안 보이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에 옷장도 별도로 나와 있고 상단에 보시면은 공간, 또 아래쪽에 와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이동식 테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모두 무상으로 들어가 있는 품목이고요. 그리고 지금 전자레인지 위쪽도 공간이고 또 이제 아래쪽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싱크대 아래쪽이나 또 상단 쪽에 이런 식으로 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팬트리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속된 말로 정말 남은 짐 전부 다 때려 넣어도 될 만큼 정말 수납 공간이 많고요. 그리고 닫으면은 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용하기 굉장히 편하시고요. 뒤쪽에 있는 찬장도 공간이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걸 문을 닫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전시 같은 걸 할 수 있고 아래쪽 공간도 충분하게 활용 가능하시고요. 무상으로 들어가는 옵션 같은 경우 설명을 드리면은 인덕션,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바닥은 강화 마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있는 욕실까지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고 바닥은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물도 잘 나오고 상단에 보시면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도 다 들어가 있고 널찍한 욕실이기 때문에 사용은 굉장히 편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소개 영상이고요. 그리고 이 프라임캐슬뿐 아니라 다른 매물도 많이 다루고 있으니 시흥 쪽에서 다른 물건이 궁금하신 분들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부동산의 모든 것 다온컴퍼니의 이문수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